노동시장 성과에 진로교육의 긍정적 효과 확인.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뉴스 박소정 기자. 진로교육이 노동시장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인됨에 따라 진로교육 이력을 분석할 수 있는 시스템과 종단연구의 필요성이 제기됐다. 한국직업능력연구원 원장 고혜원, 은 구월 삼십일 월 계간지 더 에이치아디 리뷰 스물일곱 권 삼 호 조사, 통계 브리프, 진로교육의 성과 분석, 학생 수준 분석을 중심으로 를 통해 학생의 진로활동이 진로개발 역량에 미치는 영향과 진로개발 역량이 노동시장 성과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다. 이번 분석은 이천십육 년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코호트를 대상으로 조사를 시작한 한국교육고용패널 자료를 이용 통상 최소자승 회귀 분석, Ordinary Least Squares 이하 오엘에스를 실시했다. 주요 분석 결과, 조사, 통계 브리프 참조는 다음과 같다. 학생의 진로 활동이 진로 개발 역량의 진로 개발 역량이 노동시장 성과에 각각 통계적으로 유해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진로 활동, 횟수 및 진로 체험, 횟수, 이 개인의 진로 개발 역량에 통계적으로 유해한 정적 영향이 있는 것으로 분석됐다. 개인의 진로 개발 역량이 노동시장 성과, 업무 만족도, 직장 만족도, 전공일치도, 월평균 소득에 유해한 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번 연구를 수행한 한국직업능력연구원 김민경 부연구위원은 학생의 진로활동이 진로개발 역량에, 진로개발 역량이 노동시장 성과에 각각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이 확인됐다고 밝혔다. 이어 다양한 진로활동 경험은 개인의 진로개발 역량을 함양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고 이후 직업을 선택하는 과정이나 만족도 측면에서도 중요하다며 학생 진로교육의 성과 분석을 수행하기 위한 진로 이력 분석 시스템 구축과 진로교육 종단 연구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천구백구십칠 년 직업교육과 직업훈련의 연계와 통합이라는 사회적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설립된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은 국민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교육과 고용 분야에 대한 정책 연구와 프로그램 개발을 수행하고 있다. 웹사이트 에이치티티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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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크리버 점 알이 점 케이알.